아, 근데 진짜 진지하게 진지하게 나 마운자로 고민 중. 피자가 좀 더 땡기긴 해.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피자 무슨 피자 좋아하냐고? 페퍼로니. 나 피자 원래 잘 안 먹어. 근데 먹고 싶은 날이 있어. 그때 외엔 잘 안 먹어. 뭔가 토핑이 막 엄청 많이 올라간 거보다는 그냥 사실 페퍼로니 뭐 이런 게 좋은 것 같아. 그럼 근데 그냥 페퍼로니 먹을 거면은 그냥 가성비 있는 데서 시켜. 일 인 피자. 잠깐 잠깐. 근데 토마토 오븐 스파게티랑 불닭 크림 오븐 스파게티가 있어버려. 어떡해. 불닭은 둘 다는 시켰죠. 배고파. 밥을 먹으라는 거지 아무래도. 밥을 먹으라는 거지. 우와 우와. 피자. 오늘 먹방은 피자. 오늘은 토핑 몬스터에서 시킨 피자. 즉흥적으로 배고파서 시킨 피자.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한번 섞어놔야 돼. 토마토 스파게티, 오븐 스파게티. 음, 밖에가 추워서 조금 굳었다. 괜찮아. 그 맛이 있어. 자, 한번 먹어볼게요. 요런 비주얼은 파파로니, 파파로니. 음. 음. 음, 맛있다. 배고파서 지금 나 몸을 먹어도 맛있긴 해. 갈릭 소스. 음, 고구마 크러스트랑 같이 들어가 있구나. 음. 일 인 피자는 되게 작은 거구나. 정확해요. 면이 꼬들꼬들해요. 음, 치즈 덩어리. 탄탄에 파마산 좀 뿌려서 요런 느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일 인 적당하네. 난 이 꼬다리가 왜 이렇게 맛있지? 먹을 때가 제일 예쁘면 어떡하니? 이거 꼬시려면 하루 종일 앞에서 먹고 있어야 돼? 핫! 소스! 핫 소스! 예. 거의 다 먹어서 내려오는데 좀 걸려. 음, 맛있다. 더 시킬걸. 갈릭 디핑 소스 더 시킬. 하나만 시켰는데 더 시킬. 에! 뱃살 나왔어. 아, 뭔가 고민되네. 여기서 내가 소금우유 모찌를 먹어버린다면 바로 돼지행인데 이거. 제로콜라 먹었으니까 <laughs> 괜찮다고. 아, 이거 그러면 안 되는데 밥을 먹고 계속 디저트를 찾는 그런 습관이 자꾸만. 오늘 안에 먹자고? 스피드런에? 갔다 올게. 이거는 소금우유 모찌예요. 에라에서 삼천팔백 원에 파는 소금우유 아이스크림 모찌인데요. 삼 분 기다렸다가 먹는 게 맛있어서 삼 분 기다릴 거예요. 삼천팔백 원인데 되게 비싸서 못 먹겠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육 점 구가 칠천 원에 팔려가지고 이제 상대적으로 싸다고 생각해서 이걸 먹었어요. 기다려봐. 이거 치우다 보면은 시간이 지나 있지 않을까? 소금 우유가 제일 맛있어. 소금 우유를 먹어. 딸기랑 크림치즈인가 먹어봤는데 소금 우유가 제일 맛있어. 얼른 녹아라. 이제 다 녹았을까? 이제 먹어도 될까? 음, 이거지. 음, 소금 우유가 막 엄청 짭짤하진 않고 우유에서 고소한 맛을 더 극대화시킨 느낌? 음, 음, 짭짤한 맛도 좀 있어. 엄청 달지만 않아가지고 사람들 좋아할 듯.
맛있게 드시는 게 맛 표현보다 그저 뺏어먹고 싶은 느낌입니다.
태연지님! 방금 먹은 피자 배. 어? 배박수!
방금 먹은 피자배는?
<laughs> 감사합니다.
음. 그 짭조름하면서 달콤하면서 우유 맛이라 고소하면서 모찌가 쫀득하면서. 난 근데 그냥 소금우유도 좋아하긴 해. 그냥 소금우유맛 아이스크림을 좋아. 아, 두쫀쿠 쫀득한 맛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것도 먹어봤으면 좋겠어. 뭔가 바삭바삭한 맛은 없지만 나는 베라의 역작 중 하나라고 생각해. 소금우유 맛. 음. 한 개당 몇 칼로리냐는 나쁜 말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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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미 다 흡수 당함. 지금 칼로리 따져서 뭐함? 이미 다 먹어버렸는 걸. 나 지금 입술 색깔이 없어졌네. 얼마나 맛있게 먹었으면. 맛있었다, 맛있었다. 하... 만족스러워. 이 느낌을, 이 느낌을 오래도록 간직하고 싶구나. 아예 다른 게 행복이 아니야. 이게 진짜 행복이다. 동의를 또 해. <laughs> 젠장. 동의 언제까지? 으, 그만. 난 언제까지 동의를 해야 해? 아, 안 돼. 밥, 저 아까 피자 먹었어요. 그러면 녹화를 한번 저기 중단을 해줘야지 피자 먹방을 편집하잖아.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